오늘은 저의 롱스커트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니트 롱스커트입니다. H라인 롱스커트로 바람이 많이 불어도 춥지 않아요. 청자켓과 컨버스와도 잘 어울리죠? 면으로 된 롱스커트도 보여드릴게요. 뒤가 트여 있어서 활동하기 좋은 롱스커트입니다. 검정 스커트에 검정 티를 매치해주고 가디건을 둘러주었어요. 스커트에 주머니까지 있어 정말 유용한 옷이에요. 겨울에는 추워서 스타킹 신고 이런 롱스커트를 입으면 편하면서도 따뜻한 룩이 완성된답니다. 주머니는 양쪽에 대각선으로 나뉘어 있어요. 허리까지 올라오는 스커트로 허리가 잘록해 보여요. 롱치마 사실 때 트임 있는 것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운 겨울 시크한 매력을 뽐내고 싶을 때 검정색 롱치마로 한번 코디해보세요. 가디건을 걸치고 집안 마실룩으로도 편하게 입기 좋아요. 세상 편해 보이지 않나요? 하체 체형 커버에도 좋은 롱치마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베이지색 니트 롱치마예요. 바람에 하늘하늘 날리는 모습이 여성스럽고 이뻐서 겨울에 코트랑 잘 입혀요. 제주 바다와 찰떡이었답니다. 다음은 쭈글쭈글 구김 느낌 나는 롱치마예요. 밴드로 되어 있어서 막 입기 좋은 치마예요. 잘 안 보이지만 안에는 기모 처리가 돼 있어요. 치마를 편하게 입고 후드티를 입어주었어요. 베이지색에 브라운으로 tone on tone으로 맞춰보았어요. 롱치마 편한 건 정말 말해 뭐예요. 쭈글쭈글한 주름 모양이라 포인트로 입기에도 딱 좋습니다. 특히 밴딩 치마라 정말 편하답니다. 추운 날 옷 챙겨 입기 귀찮을 때 롱스커트로 코디해 보시길 바래요.